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아 뉴저지 교협 신년 하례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정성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 되게 하옵소서. 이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가 더욱더 믿음 위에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믿는다고 했으나 의심했으며 주님을 사랑한다고 했으나 주인을 부인했습니다. 겸손하다고 했으나 교만한 저희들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모두 주님의 사랑과 은혜임을 아는 지혜로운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니 미국은 물론 전 세계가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이런 환난에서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이 나라와 교회를 지켜주시고 복을 주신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제 새로 주신 이천이십삼 년에는 우리 뉴저지 교협이 충심으로 주의 복음을 전하며 사랑을 나누는 복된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교협회장이신 박근재 목사님을 중심으로 새로이, 새로이 시행하고자 하는 모든 계획이 주 안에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더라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변화하여 주님께서, 주님께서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주님의 빛된 자녀로서 거룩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희망찬 이십삼 년 되게 하옵소서. 한인 교회들이 어렵고 힘든 상황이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상과제인 전도에 게을렀던 것 회개하게 하시고 뉴저지 교협을 통해 힘을 합쳐 기도하고 전도할 때 교회가 살아나고 성도의 가정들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이 일을 감당하는 데 뉴저지 교협이 앞장서서 쓰임받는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전하실 김동욱 목사님께 성령님 같이 하여 주셔서 전하시는 말씀이 저희 마음밭에 새겨져서 저희 행동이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 본이 되어 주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뉴저지 장로 성가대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고 이 찬양을 도, 이 찬양을 통해 더욱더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옵시고 부르는 대원이나 듣는 저희 모두 은혜 받는 아름다운 찬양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시는 많은 봉사자들과 교협의 각 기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